예? 아, 비치니까 유리에.
나는 패션을 이제 네가 패션을 믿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저 시키니까.
올려서 못하겠다.
어디서 하는 거야? 저기 있네.
<laughs>
오.
어?
아, 저기 있네.
어, 저건가?
저기서 이래도 씩 오나?
어,
저 밑에 있는 건 뭔데? 바다 밑에 있는 거는 비친 거가.
그러니까 저 밑에도 있네. 아니, 하고 있네.
절로 오네.
저기서 지금. 아,
어?
오, 저거네.
저.
우와.
민기야.
민기야.
어머니, 저쪽에 저쪽에.
경전에 날려를 찍어갖고
왼쪽에. 추가 공이 잡아 찍을게 되겠다.
오, 아이스크림 소선으로 이렇게 하는 거네.
성화. 아니 성화봉송.
아, 성화보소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이라. 주제가 파리올림픽이야.
어, 그래?
네, 파리올림픽 한국 선수단 화이팅.
손 모양도 다 돼있네. 민기 보고 있나?
이게 보이나?
주제가 파리올림픽 한국 선수단 화이팅.
아, 사람
저 어찌 저 일렬로 저리 세워갖고 드론을 저리 다 띄웠고 진짜.
야, 어째서 저리 가노?
아니, 이 상황에서 형님 씻고 있노?
<laughs>
아,
둘러보고 찍어놔야 된다, 이거.
실제로 보는 거하고.
아니, 저 어째서 가노?
원래 다 프로그래밍이 돼 있는 거죠.
민기 저거 안 보나, 니는?
너 보고 있니, 민기야? 이민기?
어떻게 바꾸냐?
관심도 없다.
민기야.
에펠탑.
어, 에펠탑.
이거는 누구도 가는데. 대박! 민기 한번 찾아봐라. 카메라 많이 봐라. 파리랑 진짜 만들었어. 카메라한테 없어.
민기야. 그거 TV 좀 잠깐 좀 꺼줄래?
저게 딱 민기야 TV 꺼라.
그거 좀 꺼줘.
그냥 바로 그냥 콘센트 뽑아버려.
도서관이 있어?
어.
아, 그 도서관
아.
어.
몇 분이나 하는가?
와, 민기야.
여기 식당에 있는 사람들이 좋네.
태권도.
태권도네.
와.
어휴. 신기하다.
계속 찍었다?
네가 찍어라. 우리 아빠 네가 찍었잖아. 내가
민기야, 보고 있어?
기아가 움직이네. 또.
응.
발차기 하는 거.
엄마.
어. 저거 봐봐. 발차기 한다. 돌아간다.
와, 대박.
저기 강함대고 아이가.
네, 맞아요.
맞아요.
광안대교.
오수방니는 영심 내려 저렇게 이래 살펴마라.
반대편 저 있는데.
아, 저기 우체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러노. 그래. 민기 신났다. 신났다.
까지 하나, 둘, 셋.
벌써 신났다. 야, 저거 보러 사람들 저렇게 다 했나?
와.
민기야, 마라톤 간다.
엄마 달리기 하고 있어.
저 사람이다.
어.
신기하죠?
어. 지금 서희한테 보내지 마라.
팔도 움직이고 발도 움직이고.
응?
빨리 와서 이거 좀 봐라.
근데 삼촌은요?
다음 주는 뭐 사러 가라.
아이스크림 타고 올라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 노래가
왜 안 오시지?
응?
걷다가 신발 나간다.
지금?
야, 참.
팔인가? 양궁인 것 같은데요?
강한 양군?
맞나? 양궁 아닌가?
양궁?
모르겠어요. 맞네.
민기야, 이민기, 양궁 봐봐.
뭐야,
하하. 참. 앉아서 이러니 좀.
오! 대박.
화살도 날아가네.
그러니까요. 우와.
대박.
안산 안 좋은데?
왜? 안 했었어? 가나? 아니 위에 유튜브에 안 찍고 다닌다.
야, 이거 좀 줘봐.
배구? 오, 배드민턴이네.
오, 민기야, 배드민턴.
오, 배드민턴. 치는 거 지가 다 저거로. 이야. 어.
아.
그런 거 좀 봐라.
드론쇼.
뭐.
아빠 아이스크림 사왔어, 아이스크림.
뭐 하나만 가지고.
민트 초코.
어.
아빠 민트 초코.
아, 거기서 했는지 몰라.
그래갖고 그래. 내 돈 쓰기 많이 안 나오더라.
아빠 빨리 민트 초코.
민기 긁지 마라.
꽃놀이에요. 아니 드론쇼. 아빠 민트 초코.
드론쇼 보고.
응?
다들 사주신 거잖아.
아, 맞아.
민트 초콜릿.
펜싱.
민기야, 펜싱 봤어?
아?
펜싱.
아,
펜싱.
어. 야, 저거
나는 지금 먹을래요, 아빠.
아니야, 다 씻고 나와.
에? 지금 먹는 게 제일 맛있단 말이에요. 난 식으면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나와.
가서 어디 저 밑에 저 파서 있더라. 야, 나도 그냥
아빠, 지금 나 여기 있는데 여기서 먹는 게 제일 맛있단 말이에요.
야, 이거 잘 맞춰가네.
오! 금메달! 금메달을.
왜 3등이야?
금메달을!
지금 한 개 떨어지는 건 뭐지? 이탈했나?
몰라, 저놈 아까부터 그랬어, 지금.
한 개 떨어지는데 저거? 어?
저 바닥에 왜 저러노? 이거 뭐고? 저 녹색 한 개 계속 밑에 왔다.
밑에 있다고?
떨어졌겠다, 한 개.
쭉 간다.
저 바닥에 있는 거는 뭐지야?
한번 보여요?
어디 있는데?
아니, 바닥에 저 반짝반짝한 게 저서 조정하나?
끝. 어, 꺼. 그러면 물을 꺼.
저 앞에?
어. 알록달록한 거.
배 위에 타나?
그냥 배 타고 구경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최고 명당이네.
그렇죠. <laughs>
시원하게.
밖에서 소리 들리는 거죠, 노래.
니가 할 때는 강원대게 불 꺼주지, 그지?
이게 터진 거 아이가,
이거 올리진 않는데. 제가 몇 대인가 세봐.
<laughs>
드론 몇 대인가 세봐.
대략 100대
100대야?
더 될라나?
왜 1000대 안 되나?
그렇게나?
최소 1000대는 되지 않을까요?
올리지 언제?